안녕하세요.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능서면 매류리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지금 주택으로 들어가고 있는 외부의 도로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주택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오늘 나온 매물입니다. 대지 87평과 도로 지분 13평, 합해서 100평인 매물입니다. 일반 목구조이고요. 난방은 LPG 난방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2014년 11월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아담하고 예쁜 소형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은 전용면적 23평으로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봅니다. 현관에서 오른쪽에 지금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이고요. 현관에 들어서면 왼쪽에 꽤나 넓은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수납을 위해서 선반을 짜서 수납 공간을 많이 넓혀놨습니다. 다용도실 앞쪽에 있는 1층의 욕실입니다. 천정에 나무로 마감을 했고요. 거실과 나란히 있는 구조로 지금 안방이 있습니다. 이 안방에는 한쪽 면 전체에 붙박이식 장을 설치해 놨고요. 거실 쪽을 봅니다. 소형 주택이지만 거실 천정고가 높고 시원합니다. 거실 창문을 통해서 밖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주택 앞에는 데크를 설치해 놨고요. 마당이 보이고 동네까지 보입니다. 지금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 면적이 5평입니다. 계단에 올라오면 바로 옆에 책상 같은 공간이 화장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방이 하나 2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방창을 통해서 보이는 외부 풍경 고요하고 멋집니다.
한쪽 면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동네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서 조용하고 아담한 예쁜 소형 주택입니다. 2층 창문으로 밖의 모습을 다시 한번 봅니다. 1층에 있는 거실과 분리된 주방의 모습을 거실 쪽에서 다시 한번 봅니다. 원목 스타일의 주방의 싱크대가 아늑함이 느껴지는 주방 안입니다. 거실에서 현관 쪽을 봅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 예쁜 담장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여주 뉴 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오늘도 힘찬 한 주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